안녕하세요. 유니크TV의 1분 말씀입니다. 한 인간의 죄만 지적하고 체제가 범한 죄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오히려 부족한 데가 있습니다. 그러나 체제의 죄를 비난함으로써 자신의 하나님께 대한 죄를 간과하게 된다면 그것 또한 오류가 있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이사야나 예레미야는 열린 눈으로 시대의 죄를 지적했습니다만 한 인간의 하나님께 대한 죄도 있는 일은 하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한 인간의 하나님께 대한 죄의 자각이야말로 모든 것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 점에 있어서 권력의 자리에 있는 사람이나 많은 사람을 거느린 사람들은 자신이 지은 죄를 예리하게 자각하고 회개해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회개하라. 이스라엘의 자손들아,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. 아멘.